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 유의동 국회의원이 새누리당을 떠나 새로운 마음으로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고 싶다며 개혁보수신당 동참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의동 의원은 먼저 지난 총선에서 새누리당 소속으로 자신을 지지해준 시민들에게 죄송하다며 탈당 해변을 전했습니다. 유 의원은 평택시 갑 지역구의 새누리당 원유철 국회의원과의 불화설에 대해 정치적 소견으로 탈당을 하는 것일 뿐 그런 것은 아니라고 일축했습니다.
물리적으로 보시기에 당을 달리하게 된 이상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당을 떠나는 과정 속에서 뭐 원유철 의원님과는 많은 대화를 가졌었고 이런저런 목표를 달리함으로써 당을 달리하게 되니까 충분히 그런 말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혀 뭐 그 개인적인 불화에 의해서 당을 달리 선택할 일이야 있겠습니까?
이어 향후 을지역구의 당원들이 어느 정도 동참할 것인지와 같이 의견을 나눈 시도의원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심스럽게 언급했습니다.
지역의 새누리당을 비롯한 보수 성향의 많은 분들께서 동참을 해 주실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숫자를 지금 예측하기에는 조금 좀 이른 감이 있고 저희가 1월 24일 날 창당을 목표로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안에 지역 지구당이나 지역위원회나 뭐 이런 것들을 구성하는 과정 속에서 좀 더 그 숫자들은 구체화. 기본적으로 저는 정당의 제1의 목표가 정권을 창출하는 것이고 그렇지만 그 위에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은 정치적 이념의 결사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뭐 일방적으로 강요하거나 강제해서는 안 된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지역에 있는 두 도의원께서는 뜻을 함께 하시겠다라고.
평택시를 대표하는 경기도의회 이동화 의원, 염동식 도의회 부의장 및 평택시의회 김인식 의원도 새누리당 탈당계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7일 새누리당 비박계 29명이 집단 탈당과 동시에 분당을 선언했는데요. 이러한 의원들의 행보에 지역민들은 걱정부터 앞서는 시기인 만큼 하루속히 지역 현안 문제들을 해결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주길 기대해봅니다. YBC 뉴스 신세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